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그 잘자란 신화모음 복습편인데요. 아, 우선 죄송스러운 말씀부터 드려야 되겠네요. 매일 한 시 반에 올리던 거가 오늘은 부득이 저녁으로 옮겨가게 됐어요. 어, 교회 갔다 오는데 그 어머니께서 좀 많이 불편하시다고 해서, 어, 영상을 준비하지 못하고 시골을 다녀왔거든요. 어, 뭐 먹으면 토하시고 또 어지럽고 기운도 없다고 하셔가지고, 어, 또 좀 뭐 좀 준비 좀 해서 갔다 오느라고 좀 많이 늦었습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준비를 하고 또 마음도 급하고 또 지금이라도 또 뭐 볼 일은 다 봐야 되니까, 어, 급하게 좀 짤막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짤막한 걸 여러분들은 더 좋아하실까요? 그러실 수도 있어요. 가보겠습니다. 예, 일 번은 황산반, 까닥지 산반이에요. 어, 일 번 까닥지 산반, 요거는 처음 등장하는 친구예요. 어, 처음 등장하는 게 여기 또 하나 더 있는데요. 산반 좋죠? 음, 까닥지 산반 그거하고 같은 종자 같은데 까닥지 산반 가격 보류. 그리고 이제 이 번은 황산반, 어, 전진 쪽에서 나온 신화, 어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소멸되고 또 이렇게 또 잘 자라면서 소멸이 되겠죠. 요 이 번 황산반하고 일 번 까닥지 산반, 요건 사만 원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요건 까닥지 산반인 것 같아요. 신화가 이쁜데, 아우, 처음에 올 때보다 많이 좀 녹이 찬 것 같은 느낌인데, 어, 요 친구도, 어, 까닥지 산반 같은 형제주 같아요. 음, 괜찮죠? 어, 그리고 이제 사 번은 입변, 지난번에 오만 원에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 이 친구, 어, 가격 할인하는 것보다 요 산반과 원 플러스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, 요게 조금 애매한 듯 했는데 실제로 이게 괜찮은 입변이거든요. 신화도 잘 달려 있고요. 어, 무광에 찐녹에 나사지만 안 보이다 뿐이지 참 괜찮은 입변인데, 어, 예, 요 입변하고 삼 번, 삼 번하고 요거는 오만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산반호, 산반 로코로 봐야 되나요? 어, 여기 보면 하여간 그 경계가 좀 녹, 저기에 있고 그런 게 산반 로코가 맞을 것 같은데요. 지난번에 산반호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, 어, 그 먼, 먼저 번에 하나 나간 그거랑 가-, 같은 형제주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입엽성의 저런 세엽에서 이 광엽으로 잘 발전한 이 산반호, 아, 요거는 칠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육 번, 칠 번은 천상홍인데요. 어, 멋진 홍화죠. 홍화인데 고전 명명품 대알로 들어가면서, 어, 여러분들의 관심에서 조금은 멀어진 듯한데, 홍화 없으신 분들은 저렴하게 한번 길러보세요. 이 천상홍도 사진에서 보시듯이 명품이잖아요. 어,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멋진 홍화 천상홍, 지금 이렇게 참 이렇게 됐어요. 예, 지난번에 요게 육 번이 육만 원에서 안 나갔습니다. 육만 원에서 안 나갔으면 오늘은 오만 원으로 내려와야 되는 건가요? 예, 육 번 천상홍 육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 거고요. 칠 번 천상홍은 네 촉인데, 어, 요거는 지난번에 칠만 원이었었어요. 어, 또 만 원 내려야죠 뭐. 예, 칠 번 천상홍 요건 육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팔 번은 공석. 그리고 이제 또 공교롭게도 요게 두 자리는 또 어제 제 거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남았는데 비쌌나요? 비싼 거 아닐 텐데요. 근데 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여러분들의 처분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주 화려한 뭐 금방 탈 것 같은데도 타지도 않는 요 멋진 황산반, 지난 어제 칠만 원이었죠. 하루 사이에 만 원 내려옵니다. 예, 구 번 황산반 육만 원이고요. 아, 이 친구는 정말 팔기 싫은데, 음, 그래도 뭐 상품이 없어서, 어, 공부거리가 없어서 올라왔습니다. 어, 뿌리는 괜찮은 편이고요. 오늘은 확대 안 할게요. 요 신화만 보여드릴게요. 어, 이제 발전할 때가 된 것 같아요. 요거는 정말 보기에는 이렇게 우스워 보여도, 어, 나중에 한 인물 할 난초로 저는 믿어집니다. 어, 여러분들이 믿어지시면은 연락 주시고요. 아니면 또 이제 들어갔다가 또 쉬었다 나와야죠. 뭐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. 자, 어떠셨어요? 음, 느닷없이 또 저녁 일곱 시에 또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. 어쨌든 여전히 굉장히 덥습니다. 아, 더위 슬기롭게 잘 이겨내시고요. 오늘도 모두 모두 잘 놀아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